네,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네요. 어제보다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비가 오는 게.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어제랑 비슷하게 32km 정도 걸을 예정이고요. 총 3번 마을을 지나서 네 번째 마을에서 1박을 할 예정이에요. 거기는 알베르게가 무려 2개나 있어가지고 이제 첫 마드리드 지나서 첫 알베르게를 갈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지금 자, 화이팅! 비가 그쳤어요. 아직 구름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약간 그늘질 때 빨리빨리 걸어야 될 것 같아요. 햇빛 쬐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부지런히 걷겠습니다. 화이팅! 갈림길이 나오면 항상 화살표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조심하면 생각보다 길을 잃지 않는데 어제 <laughs> 3번이나 <laughs> 잃어버렸기 때문에 오늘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laughs> 걸어갈게요. 오른쪽입니다. 돌이 되게 많은 길이어가지고 이럴 때 좀 위험한데 스틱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스틱을 안 가져왔어요. 나무 지팡이를 사려고 안 가져왔는데 사하곤에 가야지만 <laughs> 가리비 기념품도 있고 다른 까미노 관련된 상점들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열흘 정도는 지팡이 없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긴장하면서 걷게 되는 것 같아요. 힘이 두 배로 들어요. 그렇지만 아직은 <laughs> 2일째라서 힘이 남아있습니다. 무사히 바위 구간을 통과했고요. 이제 흙길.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정말 좋다. 공기도 너무 좋고. 네, 첫째 날은 들판, 초원 이런 데를 걸었다면 오늘은 시작부터 등산이네요. 산을 <laughs> 넘어가는 거예요. 시작부터 등산이라서 체력 소모가 더 많이 되는 것 같긴 한데, 네. 그래도 오늘은 많은 마을을 지나가기 때문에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양갈래 길이 나왔는데 이게 분명히 합쳐질 거거든요. 이런 길은 되게 고민이에요. 하나는 내리막이고 하나는 오르막인데 어디가 편할까요? 잘 모를 땐 오른쪽. 새로운 난간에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고요. 오르막도 힘든데 산길을 올라가야 돼요. 정말 가방의 무게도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Buen camino.
Sí, pero de becario sin pagarte. Ah, claro, pues muy mal, muy mal.
불도 켜있어.